추론이다 라는 단어, 추론 또는 추리. 추리라는 것은 주어진 사실로부터 새로운 사실을 끌어내는 사고 과정입니다. 요걸 보고 추리라고 합니다. 주어진 사실, 그 다음에 새로운 사실, 이거를 끌어내는 사고 과정. 이게 추리입니다. 추리. 자, 그래서 이 주어진 사실을 일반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걸 보고 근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얘를 주장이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바꿔서 얘를 논거다, 그 다음에 얘를 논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 이걸 일반화시켜서 얘를 보고 전제다, 그 다음에 얘를 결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논증, 주장글과 관련된 거, 여기서는 근거와 주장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추리적 요소가 강조되는 쪽에서는 전제와 결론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근거와 주장의 관계 또는 근거와 주장의 기능을 얘기한다면 근거는 주장을 지지합니다. 근거는 주장을 지지한다. 또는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정당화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거는 주장을 정당화한다, 지지한다 라고 해서 결국 논거로부터 논지가 나오고 전제로부터 결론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얘기하는데 이게 바로 추리입니다. 지금 추론이란 단어가 나왔지만 우리 추리와 논증했을 때 추리 문제는 뭐냐? 주어진 사실, 이게 뭐냐면 다른 말로 제시문. 제시문이 주어졌죠. 자, 그럼 주어진 사실이 바로 제시문이고 그 다음에 추론된 거, 새로운 사실 이건데 우리는 객관식을 풀고 있기 때문에 객관식으로 제시해주고서 판단하세요 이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바로 선택지 또는 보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죠. 이게 추리 문제인데, 그래서 추리라는 건 결과적으로 요겁니다. 주어진 사실로부터 새로운 사실을 끌어낸다. 다른 말로 전제로부터 결론을 끌어낸다. 이게 바로 추리입니다. 그래서 얘가 추리다.